집을 봅니다. 가치를 봅니다. 안녕하세요. 집 잘 보는 하우스봄 티비의 봄소장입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 이월 구리갈매 부동산 동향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시다면 함께 보시죠. 고고! 구리갈매 부동산 동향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라비발디부터 더샵 나인힐스까지 총 여덟 개 단지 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요즘 또 전화 이제 많이들 주세요. 매매 분위기 좀 어떤가요? 뭐 전세 잘 나가나요? 이렇게 전화 많이 주시는데요. 음, 이월달 한 달 동안 저희가 연휴 끝나고 손님들이 좀 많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연휴 동안 아마 논의하시고 그리고 이제 가족들이 상의하시고 이렇게 오신 분들이 좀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연휴 끝나고는 이제 매수 손님들이 꽤 오셨고 지금은 조금 조용하고, 그리고 금리 인하가 뭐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이제 결정이 되고 나서 조금 전화수가 조금은 늘기는 했는데 조금 조심스러워 하시는 분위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 콜은 조금 늘었는데, 어, 이렇게 덥석덥석 사거나 뭐, 뭐 그런 분위기는 아니고 조금은 전화 문의가 늘었다 정도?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임대차 뭐 전월세 마찬가지로 전월세 같은 경우에도 연휴 끝나고 물건들이 한 번에 싹 나갔다가 음, 이월 중순부터는 전세가 또 잘 안 나가고 있어요. 저희가 지금 꼭 진행해야 되는 물건들이 있는데 전월세가 지금 현재로서는 잘 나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잠깐 저렴했던 물건들이 싹 나가고 지금은 어느 정도 가격대에 있는 것들이 있는데 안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초에만 좀 반짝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올 성장 전망이 일 점 오 퍼센트 쇼크, 금리 다시 이 퍼센트대로라고 해서 이제 기준금리가 이제 내렸죠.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 얘기 말씀드리고, 구리시 갈매동 공항버스 사천팔백 번이 이제 운행을 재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기도에서 이제 지금 구리시가 서울 편입 지금 준비 계속하고 있고 추진위원회도 발족했는데, 어, 이제 지에이치가 원래 구리시에 이전하도록 얘기가 다 되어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경기도가 아닐 수도 있으니 이전 백지화 시키겠다 이러고 나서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랑, 그리고 갈매동 주민분들 많이 기대하시는 도시농부 텃밭 <laughs> 모집 공고가 이제 오늘이 삼월 일일이니까 오늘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응모 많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월 달과 이월 달 갈매동 아파트 거래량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라비발디가, 어, 일월 달에 이제 삼십사 평이 세 건이 거래가 됐는데 그 중에 직거래가 한 건 거래가 됐고요. 어, 그러니까 한 두 건 정도가 정상 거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갈매역 아이파크가 한 건, 스타일스가 세 건, 그다음에 와이시티가 두 건 중에 직거래 한 건, 아, 세 건이죠. 삼십사 평 한 건까지 하면, 네, 그리고 구리갈매 푸르지오 삼십사 평 한 건, 그리고 이스트힐이 한 건, 육 단지가 한 건. 그러니까 일월달 조금 저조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각 단지마다 뭐 한 건 정도 거래가 되기도 하고 안 되기도 하고 뭐 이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월 달에는 이제 뭐 이제 올라올 테니까 이제 조금은 더 나을 수도 있는데, 현재로서 신고된 거는 한라비발디는 현재 없고, 갈매역 아이파크가 한 건, 스타일스가 두 건, 와이시티는 없고요. 갈매 푸르지오 한 건, 더샵은 아직 없고, 이스트힐이 두 건, 육 단지가 두 건 정도 거래가 됐습니다. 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스트힐이랑 육 단지가 이제 이십오 평, 뭐 이십육 평, 뭐 이런 것들, 이십이 평에서 조금 가벼운 것들이 있다 보니까, 음, 다른 단지들에 비해서 거래 건수들이 조금씩 더 많습니다. 어, 현재 이십이 평 이스트힐 같은 경우에는 실거래가가 한 사억 육천칠백오십만 원 정도 거래가 됐는데, 실제 매물들은 한 사억 팔천, 칠천, 오억까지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십육 평은 오억 이천구백이 이제 이월 이십사일 날 실거래가 되기는 했는데, 실제로 저희 이제 오셔가지고 매물 보실 수 있는 거는 거의 뭐 오억 칠, 팔천에서 육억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살짝 저렴하게 나온 거는 뭔가 이유가 있는 <laughs> 거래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육 단지는 이십육 평이 지금 한 건인데 지금 오억 팔천에 거래가 됐어요. 그러니까 아마 보통 이제 거래가 되면 한 오억 팔천에서 한 육억 사이가 될 것 같긴 한데, 이제 상황에 맞춰서 매도자분이 이제 급하시면 좀 저렴하게, 예, 내려오는 금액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한, 한 요 정도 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나머지 이제 기본적으로 삼십 평, 삼십사 평이, 어, 갈매동에 가장 많은데, 어, 사-, 비발디가 지금 육억 이천이백, 이거는 예전에 거래됐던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가장 최근에 거래됐던 스타일스가 지금 삼십 평이 육억 칠천에 거래가 됐는데요. 아, 요 정도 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육억 팔천의 물건들이 많기 때문에, 팔천, 칠억이 많기 때문에 조정을 받으면 한 칠, 팔천 정도가 이제 실거래가로 찍히는 거고, 삼십사 평 같은 경우에는 뭐 비발디 칠억 천팔백, 그다음에 스타일스가 칠억 이천, 와이시티 칠억 이천, 어, 더샵이 한 칠억 사천칠백 요 정도 금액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칠억 초반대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파크 같은 경우가 지금 팔억 사천백이 거래가 됐는데, 어, 실제로 지금 사천 밑으로도 물건들이 몇 개가 있어요. 그래서 한동안은 여기서 그냥 보합세 유지, 유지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들은 음, 이 정도 가격 형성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전월세 가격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기본적으로 한라비발디나 스타힐스, 와이시티 뭐 삼십 평형 음, 보통 한 사억 오천 선에서 전세가가 형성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삼십사 평은 한 사억 팔천에서 오억 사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직 오억까지는 거래가 안 되고 아까 주춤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사억 팔천짜리 물건들이 좀 있기 때문에 아, 그 정도 선에서 가격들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이파크나 뭐 푸르지오 같은 경우에 이제 민영이다 보니까 가격대가 그거보다는 조금 더 높은 가격대를 형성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지금 전월세가 잘 안 나가고 있어서 가격들이 조금 주춤주춤하면서 조금 더 내려갈 수도 있고, 어, 한 번에 쭉 나가 <laughs> 올라갈 수 있는데 그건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래가 많이 활발한 편은 아닌데 어쨌든 이제 삼월부터는 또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으니까 기대해 보고 있습니다. 어, 경제 성장률 전망치가 삼 개월 만에 영 점 사 퍼센트 포인트 주저앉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한국은행이 이십오일 날 금융통화위원회에서 기준금리를 삼 퍼센트에서 이 점 칠오 퍼센트로 내렸어요. 그래서, 어, 일월 달에 이제 내릴 게 확실하다라고 이제 예상들을 했었는데 역시나 이 점 칠오로 해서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인하했습니다. 어, 아직은 미국과 한국의 금리 차이가 있기 때문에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먼저 내렸고요. 그 다음에 어, 올해 안에 한 세 번 정도는 더 내릴 수 있다고 예상들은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금리가 조금 내려갔기 때문에 뭐 주담대라던가 대출 금리도 이제 조금씩은 내려와서 조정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정부에서 지금 금리 압-, 인하를 좀 압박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은 이자 부담에서 조금 자유롭지는 않겠지만 <laughs> 은행을 위해서 일하는 기분은 들긴 하지만 어찌됐든 주택을 매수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조금은 가벼워지는 뉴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기준금리가 내려오고 나서는 음, 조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런지 전화가 조금은 더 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미디어에서도 뭐 부동산 경기 들썩 뭐 어찌고 이런 기사들이 조금 타이틀로 많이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마 조금은 훈풍이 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지금 갈매동이나 뭐 이런 구리시에 계시는 분들이 지금 많이들 기대하고 있는 게 서울시 편입, 추진 뭐 이런 것들이었는데, 경기도에서, 어, 경기주택도시공사 일명 지에이치가 원래 구리시 이전을 하기로 결정이 되어 있었는데 중단한다고 이십일 날 밝혔다고 합니다. 어, 구리시장의 서울 편입 추진에 유감을 표하고 서울시에 편입되면 경기도 기관인 지에이치가 구리시에 갈 이유가 없다라고 하면서 멈춰라 라는 압박을 넣고 있는데요.
갈매동 입장에서는 사실 두 개 다 놓치고 싶지 않은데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입장이 돼버려서 구리시에서 어떻게 나올지 저도 자못 궁금해지긴 시작했고, 지금 구리시 캔슬을 하면 지금 바로 옆에 있는 남양주시에서 또 지에이치 이전을 추-, 굉장히 추진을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남양주시 또 땅도 넓고, 어, 그러다 보니 경기, 뭐 서울로 편입될 이유는 또 없으니까 남양주시로 넘어갈 수도 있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원래 지에이치가 거기 그 구리여고? 맞아요. 구리여고 옆에 있는 토평동 구백구십일 번지, 지금 도시텃밭으로 운영되고 있는 여기 이게 조감도인데 여기로 이전을 하기로 결정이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십육 년까지, 그러니까 뭐 내년까지는 이제 일부 직원이 먼저 옮기고, 그리고 삼십일 년까지 이전을 마무리한다고 했었는데, 어, 이전하면은 이제 구리시한테 사실은 굉장히 좋죠. 일자리, 그리고 지역 경제 활성화, 이런 것들이 활성화가 되는 건데, 어, 어떻게 될지 아마 압박을 받고 있기 때문에 구리시장님이 되게 머리가 아프실 것 같습니다. 서울시에 편입되는 게 좋을 건지, 지에이치 이걸 어떻게 뭐 포기하는 게 좋은 건지 주판화를 두드리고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어, 잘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둘 다 가져올 수는 없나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구리시 도시농부, 저희 이제 갈매동 주민분들 많이들 물어보셨어요. 특히 어르신들 이러, 이거 한다는데 벌써 이제 배너 붙고 막 이러니까 어디서 이거 신청하면 돼, 좀 도와줘 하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올려봤습니다. 오늘부터 삼월 십육일까지 어, 접수를 받고 있고요. 어, 어디서 신청해? 겨-, 저, 어, 경기 공유 서비스라는 이 사이트에 접속을 하셔가지고 신청을 하시면 되고, 연세 많으신 분들은 행정복지센터 또는 구리시청 산업지원과로 별도로 문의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갈매동은 사백육십 명 모집을 한대요. 인창동에 지금 이백사십구 액, 갈매동이 사백육십구 액 이렇게 지금 모집을 하고 있고요. 음, 텃밭 운영 기간은 사월 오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구리시 거주 시민이어야 되고요. 한 세대당 한 구획만 신청이 가능하고 중도, 그게 중복되면 이제 탈락한다고 하니까 음, 잘 염두하셔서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체험료는 이제 무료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저 밖에 이제 배너 현수막에 삼만 원 뭐 운영비 이렇게 또 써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인창동인 것 같고, 갈매동 이제 공지 올라온 건 사실 무료라고는 올라와 있더라고요. 구리시청 그, 그 자료에는. 그래서 어떤 게 정확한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 자료가 왔다 갔다 하는데 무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일단 자료에 의하면, 그리고 결과는 삼월 이십오일 날 여섯 시 시청 홈페이지에서 어, 이렇게, 이게 추첨하는 거라고 하니까 그때 결과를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에 보니까 꽤 아기자기하게 많이들 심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신청을 할 건데 한번 잘 돼봤으면 좋겠어요. 지난번에 그냥 미끄러졌는데 이번에도 지원해 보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구리시 갈매동 공항버스가 원래 운행을 했다가 멈췄잖아요. 사천팔백 번이 다시 운행을 재개한다고 합니다. 삼월 일일부터, 오늘부터 <laughs> 예, 재개를 하는 거고요. 남양주 덕소에서 출발해서 다산, 갈매동 경유하고 인천공항으로 운행하는 거고요. 어, 갈매역 기준으로 오전 다섯 시 십팔 분에 첫 차가 출발해서 두 시간 배차 시간 간격으로 하루 총 오 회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어, 뭐 만약에 탑승객이 더 늘어나면 순차적으로 증차를 검토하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자세한 시간표와 운임 그리고 예약 방법 같은 경우에는 구리시 홈페이지와 아니면 운수업체 홈페이지인 버스피아, 그리고 포토사이트 등에 업데이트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잘 됐죠. 이거 공항버스 이거 되게 기다리시는 분들 많으셨는데 드디어 운행을 한다고 합니다. 점점 살기가 좋아지는 갈매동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내용이고요. 내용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필수인 거 아시죠? 그러면 꽃피는 봄이 오길 <laughs> 기대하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